알아서 해줄 거임, 그치?
응, 오케이.
장호야, 장호야.
<laughs> 부끄러우니까 빨리 까봐.
알겠어. 나, 내가 부끄러워? 나도 내가 부끄러워.
그치?
응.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개떨림.
자, 욕하지 마세요. 편집하기 힘들다고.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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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미안. 어머나, 떨려라.
짜증나. 아까 그 부분 편집 안 할 거임.
미친 것 같아. 아.
귀찮아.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야, 근데 이거는 내가, 내가 먼저 봐도 문제고, 네가 먼저 봐도 문제.
맞네. 그러면은 동시에 보자, 그냥. 여, 여기 있나? 여기 있나?
몰라?
잠깐만.
그냥, 그냥 펼쳐, 그냥, 그냥 해버리자.
아, 이거, 이거, 여기다 없음. 아, 이거 영문이랑 똑같이 생겼다.
아, 그거 접지 떴어.
이건 뭐지? 어, 접지다. 접지부터 보자.
접지?
접지? 접지 과연. 접지 과연. 어, 진짜.
이거 내 거다.
알겠어.
지성이 내 거.
아, 여기서 지성이가 나오네? 여기 있나?
어, 여기, 여기, 일단.
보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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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어떡해. 잠깐, 잠깐만.
떨려. 빨리, 빨리 해봐, 빨리 해봐.
알겠어, 알겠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잡힘, 잡힘. 아, 이거구나. 어, 이 밑에 있다, 이 밑에 있다, 이 밑에 있다.
아씨, 개 떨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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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아, 그냥 삭해.
어떡하냐, 어떡하냐? 잠깐, 어, 바로 해봐. 하나, 둘, 셋.
이거다, 이거. 됐다. 끝. 조용히. 머리카락 개많네.
아, 그래서 끝내, 그냥.
뭔데, 이게?
크레이지.
그래, 이제.
응. 할 수 있다.
중요하지 않아.
<laughs> 어, 어떡해? 나부터 봐야 돼?
여기 바로 있어? 아, 바로, 바로 볼래.
아니. 그래, 알겠어. 아니야, 아니야. 거기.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이거.
어, 아, 접지. 그 접지야. 응. 오늘 뭔데, 뭔데, 누구래? 어? 약간 재미, 어, 마크다.
안녕, 마크야.
마크 안녕.
<laughs> 안녕.
오.
아, 너무 시끄럽어. 아니, 어머나, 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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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깜짝이야.
그 리액션 못 하신다는 분 여기 계신가요, 혹시?
이, 이.
<laughs> 그 리액션 못 하신다.
잠시, 잠시만. 어머나. 여기 이렇게 나왔어. 깜짝 놀랐네. 심지어 그 표정까지 비슷함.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약간 데자부. 잠시만, 어, 깜짝이야.
<laughs> 개웃겨.
깜, 깜짝이야.
넘어지는 게 존나 웃기.
깜짝이야.
아.
이게 비, 비우면 다 되는 건가? 깜, 깜, 깜짝이야.
목표는? 목표는?
어, 모, 모르겠음.
가자!
얘들아, 애기들. Welcome to my house.
아, 접지부터 보자. 접지, 접지.
어, 손 떨려.
<laughs> 괜찮아? 어, 누군데? 존나 웃기. 어, 나, 나, 나. 어, 너 볼래? 이거 나부터 볼래. 어, 어.
우리 거기 있어?
어, 보지마, 보지마. 아직 못 봤어.
오케이. 자, 자.
한 번에 볼래?
어, 하나, 둘, 셋.
야! 야, 나 니, 니 필요, 나 니 지성이 가지려고 했는데 니가 나, 내가 또 한 장 더 뜯으러 가야 되잖아.
야, 대박이다. 너 오늘, 너 오늘 무슨 날이냐?
왜, 왜 니가 나와, 근데?
야, 근데 대박이다.
왜, 왜, 왜 이러는데, 나한테?
야, 대박이다.
나, 나한테 왜 이래? 너, 진짜 이거.
야, 대박이다. 까지 차이 나면 레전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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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 모르겠어. 근데 뭐, 얘들아,
야, 개 레전드. 미친 거 아니야? 야, 미친 거 같아. 울어, 울어. 야, 야, 대박이다. 너 오늘 뭐냐? 접지부터 접지, 접지. 접지, 접지. 접지, 접지. 접지 개중요.
애기 일단 들어가봐. 누나, 누나는, 지- 누나가 아니지만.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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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본다.
어, 봐.
하나, 둘, 셋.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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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끝, 끝.
안녕. 재정아, 나와. 세찬이도.
두근. 왜 이렇게 못, 못 감아?
나한테 왜 이러?
야, 얘 단단하다.
어?
얘 단단하다.
왜 이러지, 나한테?
얘 갑자기 카드 써서 내가 카메라 치움.
아, 아 맞다. 나 빨리빨리 갈게.
응, 빨리 하자.
자, 일단.
응, 접지부터.
반가워, 런진아, 사랑해. 고마워, 나와줘서. 됐어, 됐어. 아, 너무 잘 나와. 참 고마워. 나와줘서 고마워. 색깔 저거 예쁘다. 구성이 중복이면 어떻게 하지?
자, 가자. 어. 접지부터.
어, 안녕, 마크.
마크리 안녕.
아, 맞다. 포카 화장 있는지 확인해야 돼.
아.
안녕. 안녕, 안녕.
재민아, 이거 왜 거기서 나와?
그러게.
재민아.
어. 하자 심한 좋아 이쪽으로 거든. 크레이지 가져올게.
응. 재민아, 너 마음이 너무 앞으로.
어?
왜 거기서? 우리 재민이가?
그러게.
나 진짜.
어?
어, 왜?
하자.
어? 뭔데? 어디?
아, 이 정도는 안, 안 바꿔주겠지?
어, 어디 있는데?
쓸린 거.
어디, 어디 쏠렸어? 잠깐만, 나 볼래.
아, 이 정도 안 바꿔주겠다.
가로로. 응. 재민아! 재민아! 재민아!
아, 재미야.
어, 이거 테이프 붙어있다.
이거 컷. 아니, 미안.
어? 뭐가?
이렇게, 이거 그거 해야 되는데.
헐. 나도 왜 그래?
집에 가서 붙일 걸 그랬나? 나 이거 내가 떼볼게. 나 이거.
이렇게 이렇게 간다고? 저거 붙이지 마라. 어? 됐나? 맨 앞에 있나? 아니네.
중간에 있어.
중간에 있어?
서클도 같이 있어.
아, 빈카드 못 붙여.
아, 빈카드.
빈카드? 나 그거 서클.
긁어 봐야 돼. 서클부터 봐.
어, 어, 진짜 왜 같이 있냐? 내가 놀랐을 것 같아.
아, 런쥔아.
아씨, 제발, 제발, 제발.
어.
어, 철호다.
철호다.
어, 귀엽다.
짱 좋지, 안녕.
재민아, 눈치 있게 나와줘. 순이, 순이 보죠. 도영이 보죠. 재민아, 재민아. 빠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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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간다. 빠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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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족, 아, 접지.
벌써 뜯었어.
개빠르지? 응? 접지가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접지, 접지. 어, 접지 굉장히 중요함. 어, 또 지성이 나와.
지성아!
어. 중간 그대로 <laughs> 나왔네? 오케이. 그럴 수 있지. 밑에, 아, 이거 접, 엽서고.
안녕.
재민아, 재민아. 어?
나부터 보여줘.
나부터 보여달라고? 어, 아, 이게 카페다. 너부터 봐.
어떻게 알아?
방금 뒷면 살짝 봤어. 얼굴이야?
아, 다.
어? 재민아! 또 왔네? 어머! 재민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거 뒷면이거든? 나 돌릴게. 뒤집을게.
응.
간다. 나 안 본다.
아. 아. 풀스 나오네. 미쳤네.
재민아! 재민아! 헐! 야, 이거 운명 아니야? 야, 이거 완전 운명 아니야? 재민아!
야, 재민이 풀스 신기하다.
대박. 재민아! 일단 감동 받고요. 두 번째 앨범 갑니다. 와, 대박이다. 없는 거 나왔어. 와.
아, 그렇네. 제가 딱 없네.
그럼 크레이지 간다? 어떡해? 나 어떡해? 이거 완전 운명 아니야? 일단 간다. 음, 어디 놓지? 안 되겠다. 미워야겠다. 어! 한 번에 밈. 아! 재민아! 재민아 나와줘! 재민아! 재민아! 기도했고요. 아, 도영이도 해, 해줘야 돼. 재민아! 이제 갑니다. 접, 접지 어딨지? 아, 접지! 접지. 어? 어, 살짝, 살짝 재민이 같다, 그치? 어? 마크다. 너랑 똑같이 나왔어.
그렇네.
좋아. 어, 이번에 너부터.
응.
나 한 번에 될 테니까 한 번에 봐. 준비되면 그래.
어, 지금 겹쳐져 있어.
어, 그래?
밑에 복하고.
됐어?
오케이, 다.
오케이. 어? 런쥔아! 철우야!
완전 바꾸면 되겠네.
아, 오케이. 나머지 하나 더 까보고. 헐. 귀여워. 귀여워. 자, 이제 뭐 남았냐? 이제 이거 뭐지? 실링? 실링 남았다. 재민아! 재민아! 재민아!
좋아. 아, 맞다! 제노 카페제노도 나와줘라! 카페제노도 나와줘라! 간다.
아, 맞다. 카페제노, 카페제노 맞네.
어. 하. 하. 어, 왜 이렇게 안 뜯기냐? 하. 하. 어, 됐다. 아, 세상 너무 금방이 더 까고 싶다.
완전 금방.
후. 이 정도면 접지 재민이 나올 때 되지 않았냐? 어, 나올, 나올 때 된 것 같다.
근데 우리 재민이 너무 안 나옴. 접지.
그치? 한 번도 안 나오는 게 말이 되냐? 자, 접지는 어? 어, 재민아!
재민이다. 딱 재민이 나와주네.
재민아!
눈물이.
감동. 나 완전 감동받은 지금. 어떡해? 이거 약간 운명 아닐까? 아, 재민이 좀 잘 뽑는 것 같지 않냐, 근데? 너무 떨립니다. 재민아!
더 불러.
재민아, 나 너부터 볼 거지? 아, 이거 맨 밑에 있나 보네? 너부터 가라. 겹쳐짐?
밑에 또 가렸어.
아, 그래? 맨날 가려, 얘네. 응? 이렇게.
오케이, 다.
어?
대박.
야, 미친 거 아니야? 헐.
그거 내가 준 거 아님?
맞음.
어. 아, 근데 그거랑 그거랑 바꾸면 되겠다.
어! 응. 그래서 이거랑 크레이지 재민이랑 바꾸면 될 듯?
쟤랑 크레이지 재민.
야, 나 재민이 왜 이렇게 잘 뽑냐, 근데?
내 머리.
야, 뭐야? 나 왜 이렇게 잘 뽑냐?
재민이 두 장 나와. 재민이 세 장 나왔네. 미친 거 아니야?
야. 어떡해?